연수구는 지난 십삼 일 연수구청 이 층 소회의실에서 이공이이 나눔 선행인 감사패 수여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수여식은 연수구 저소득층의 복지 증진을 위해 인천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나눔을 실천한 기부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나눔 선행인 감사패는 주식회사 이오니스, 남인천농협, 주식회사 이원, 동춘교회, 주식회사 디오사 코스메틱 등 총 다섯 개의 기업 및 단체에게 수여됐습니다. 이와 함께 구는 올 한 해 기부금품을 통해 이웃사랑 실천을 한 기부자에게도 감사 서한문을 발송해 수혜자들을 대신해 감사의 마음을 전할 계획입니다. 연수구청장은 모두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려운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나눔을 실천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앞으로 연수구도 나눔 문화를 활성화해 꿈을 이루는 행복한 연수를 만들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